안녕하세요. 미신의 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대운이 바뀌기 전에 절대 하면 안 되는 6가지의 행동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운이라 하면 거창하게 인생이 바뀌고 그런 것이 아니라 봄에서 여름으로 계절이 바뀌듯이 가을이 가면 겨울이 다가오듯이 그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우리의 인생들이 조금은 변화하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운이 바뀌는 시기를 잘 활용하셔야 아무래도 다음 다가올 대운을 잘 맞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첫 번째, 대운이 바뀔 때 하면 안 되는 행동 패턴은 본인의 배우자나 아니면 가족들을 위해서 대출을 해주거나 아니면 돈을 빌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대운이요, 안 좋게 바뀔 때 가장 흔하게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가 바로 돈을 잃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근면성실하시고 열심히 인생을 살아가신 분들은 이 저축을 열심히 하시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쓸 돈도 좀 아껴 쓰고 주식이라든지 아니면 좀 위험한 그런 투자에 손을 잘 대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에 약해서 가족들, 부모님이나 아니면 자녀분들 혹은 배우자에게 대출을 해서 돈을 빌려주거나 지인들 간에 돈 거래를 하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대운이 나쁜 쪽으로 흘러가면 만약에 돈을 빌려주면 그 돈을 못 받을 확률이 한 90% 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운이 바뀌어가는 시점에는 웬만하면 돈 거래는 안 하신 것이 좋고, 굳이 빌려주고 싶으시면 여윳돈으로 약간 좀 빌려주신 것이 좋지, 만약에 배우자를 위해서 대출을 해주거나 아니면 가족이 어디에 투자한다, 사업을 한다, 목돈이 필요하다 그런 식으로 돈을 달라고 하시면 웬만하면 거래를 안 하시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정말 많은 분들이 좀 사연을 보내주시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만난 지 한 100일, 한 3달도 안 넘은 커플이 있는데 본인의 연인을 위해서 없는 돈인데 그 카드 대출 돼가지고 뭐 옷도 사주고 뭐 가방도 사주고 아니면 무슨 막 게임이나 도박 있잖아요. 그런 거 할 때 또 돈을 내주고 그런 경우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정말 이 대운이 바뀌는 시점에 돈 거래 한번 잘못하시면 남은 10년이 정말 괴로울 수도 있거든요. 두 번째는 과음이라든지 아니면 과로라든지 아니면 자기 비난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대운이 바뀔 때는요, 비견대운이나 아니면 겁재대운이나 혹은 인성대운 그런 것들이 들어올 때는 또 사람과의 만남이 굉장히 활발하게 됩니다. 본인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타인과의 만남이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이 술자리가 또 굉장히 많아질 수 있고, 술을 많이 먹다 보면 사람이 또 마음이 좀 피폐해지고 부정적으로 변합니다. 웬만하면 과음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고 이 과로란 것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주나 아니면 기타 역학을 공부할 때 느낀 것은 모든 변화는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것이지 정말 안 좋은 운에 열심히 한다고 해도 잘 되진 않습니다. 오히려 대운이 안 좋을 때, 안 좋게 바뀌어갈 때 더 열심히 할수록 바닥으로 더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과음과 과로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고, 세 번째는 성형이 되겠습니다. 제가 하는 말에 오해가 없으셔야 됩니다. 성형이란 것이 절대 나쁜 것이 아니고 사람의 운이 안 좋게 바뀌어갈 때 이 얼굴이나 아니면 신체의 특정 부위를 잘못 건들면 그 손해가 정말로 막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부정교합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성형을 하는 것은 전혀 상관이 없으나 누가 보더라도 아름답고 잘생겼는데 조금 더 미용의 효과를 극대화하고자 얼굴에 손을 댔는데 마침 대운이 바뀐 시점이었고 그것이 안 좋은 대운으로 흘러가는 그런 운이었으면 본인의 아름다운 얼굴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조심하시길 바라고, 제가 새해부터는 이 관상에 대해서 보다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얼굴도 약 100가지 이상의 부위로 나눌 수 있고, 또 사람의 얼굴의 형태에 따라서 어떤 부분을 보완하는 것이 좋고 어떤 부분은 약간 좀 다듬는 것이 좋다, 그런 것들도 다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최대한 디테일하게 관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적어도 관상에 대해서는 조금 공부를 하시고 한번 해보시는 것이 좋다 할 수 있습니다. 예외가 되는 것이 있다면 쌍꺼풀이나 아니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교정 이런 것들은 괜찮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말씀드릴 내용은 요즘 핫하죠. 주식이라든지 아니면 가상화폐라든지 그런 것에 투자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투자는 지금 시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고 여윳돈으로 하시는 것은 상관없으나 제가 정말 놀란 게 제 주변에서도 그런 경우를 몇 번 봤는데 대출을 해서까지 또 투자를 하시더라고요. 그것은 절대 안 하시는 것이 좋고 본인이 준비가 되어 있고 적어도 몇 년간의 학습량이나 아니면 경험이 축적이 되었을 때 여윳돈으로 투자하시는 것이 좋지, 괜히 마음이 혹해서 그런 식으로 대운이 바뀌실 때 무리한 투자를 하시면 아주 패망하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대출을 해서까지 투자를 하면 진짜 걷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윳돈 외에는 투자를 안 하시는 것이 좋고, 다음은 말을 함부로 막 하는 그런 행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이요, 덕을 쌓거나 아니면 복을 받으려면 이 혀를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입은 수성을 의미하며 먹을 복을 의미하는데 혀를 잘못 놀리시고 어디 가서 남을 비난하시거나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면 다 본인에게 결국 다 돌아오거든요. 세상사 모든 일들이 웬만하면 인과의 법칙으로 인해서 돌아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입으로 악을 짓는 행위는 안 하시는 것이 좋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여섯 번째는 결혼이나 이혼이나 재혼이나 이별, 만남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대운이요 좋게 바뀔 때는 괜찮지만 안 좋게 바뀌면 또 본인에게 본인이 감당하기 힘든 그런 배우자가 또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관상학적으로 보더라도 약간 좀 불리한 그런 분들이 나타나더라도 본인의 눈에는 이상하게 또 콩깍지가 씌어가지고 그 사람이 더 좋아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대운이 바뀌는 시점에는 본인에게 들어오는 배우자라든지 아니면 정말 배우자가 평소에 잘했는데 이 또 대운이 안 좋아지면 그 사람이 갑자기 싫어집니다. 이것이 정말 복나가는 첫 번째 또 지름길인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대운이 바뀔 때는 지금 배우자가 있는 분들은 배우자에게 보다 더 잘하시고 배우자가 없는 분들은 결혼을 하시거나 그런 일에 신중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인생을 살아가면서 최고의 교훈법 중에 하나는 배우자를 잘 만나는 것입니다. 이 배우자를 잘 만나시려면 적어도 본인의 그릇이 아주 커야 되고 또한 인내심도 많아야 되며 선업을 많이 쌓아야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인생을 아주 긍정적으로 열심히 살아온 분들은 대운이 바뀔 때 본인에게 새로운 사람이 생긴다면 그분에게 극진히 잘하시면 되고, 그 반대의 경우로 약간 좀 방탕하게 살아오신 분들은 약간 좀 대운이 바뀔 때 들어오는 그런 이성이나 지인들을 조심하시는 것이 좋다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것 같습니다. 일어날 일은 어떻게든 일어나기 때문에 안 좋은 일은 최소화시키고 좋은 일은 극대화시킨 것이 우리의 행동에서 비롯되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